AI가 번역을 해주고 그 수정한 내용을 가지고, 그래서 비인간 존재인 그 어떤 것이 서점이라는 공간을 생각하게 됐었죠. 책을 잘 소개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저는 학교 올 때 주로 버스를 타고 다닙니다. 운전하는 것보다 때로는 책도 볼 수 있고 강의 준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기회가 있어서 버스를 타고 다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벌써 20년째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사회학과 교수 노명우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제가 매우 매우 분주한 하루가 됩니다. 오늘 좀 유독 수업도 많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제가 시크릿 미션을 하나 받았어요. 한편으로 기대되고 걱정도 되지만 아마 잘 해낼 거라 믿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 연구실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아시겠습니다만 제 연구실에 가장 많은 물건들은 책이에요. 책이 가장 많고요. 매 스승의 날 때마다 학생들이 이렇게 보드판에다가 저한테 줄 내용들을 적어서 선물을 하거든요. 이게 이제 올해 스승의 날에 학생들로부터 받은 내용들입니다. 또 하나 여기 있는 물건들은요, 학생들이 이제 제 방에 상담을 하러 오곤 하면 기념으로 제가 찍었던 그 폴라로이드 사진들이 들어있는 상자입니다. 이제 강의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강의 들어가기 전에 강의 노트를 한번 쭉 훑어봅니다. 강의 노트를 지금 보다 보니까 제가 뭐 하나 빠뜨린 게 있어요. 오늘 월드뮤직 수업에서 미리암 마케바의 노래를 들을 텐데 파타파타란 노래예요. 근데 이게 코사어로 구성되어 있는데, 근데 저도 코사어를 모른단 말입니다. 이럴 때는 제가 코사어를 모르기 때문에 AI에게 코사어 가사를 한국어로 번역해 달라고 하면 AI가 번역을 해주고 그 수정한 내용을 가지고 강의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파타파타는 우리 요하네스버그 쪽에서 추는 춤의 이름입니다. 아, 이런 뜻이었군요. 네, 좋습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되면 연구나 학습에 있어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가능성보다 훨씬 더 높은 가능성을 우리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대상이라고 생각해요. 학습을 위한 도구로 아주 잘 활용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 지식을 축적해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학생들한테도 적극 활용을 권하는 편입니다. 비인간 존재가 등장하고 있는 사회적인 현상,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래서 비인간 존재인 그 어떤 것이 지능을 갖고 있는 인간을 완벽하게 그 예산을 오늘 오전까지 해달라 금요일날 보내서 어떡해요.
그리고 저희가 그 교육 지원비를 사실상 12월까지만 지금 쓸 수 있거든요.
융합학부에 우리 부임하신 지 아직 1년이 안 되신 분들, 그분들 만약에 뭐 집기 필요한 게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초창기니까.
네네.
그래서 그분들한테 여쭤보시고 집기가 필요한 게 있다고 하시면 그래서 여기서 쓰고.
월드뮤직 드디어 아프리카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월드뮤직의 사례를 통해서 아프리카의 최근대사의 흔적들을 찾아보는 게 기본적인 목적인데요. 그리고 대중음악하면 흑인의 공로를 빼놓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찬이 또 지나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어떤 아프리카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을 우리가 재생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선입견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일단 오늘 두 번째 수업 마쳤고, 저한테 남은 일정은 우리 학생하고 면담을 해야 되는데 어떤 고민거리를 갖고 왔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면담을 하러 제 연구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laughs> 막연하게 종강하고 저의 남은 이 3개월을 어떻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그러니까 군대 가는 걸 잊기 위해서 난 놀 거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렇지만 준비는 해야 하고, 준호 같은 경우에는 책 읽는 습관을 좀 더 석 달 동안 좀 더 연습해서 그게 군대 가서의 경험으로 이어지도록 하면 좋겠다. 그러면은 사람이 오락 내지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유흥의 시간을 쓰는 것과 책 읽는 것에 시간을 쓰는 게 얼마나 이렇게 다른지를 비교하는 책이 하나 있는데, 닐 포스트만의 죽도록 즐기기라는 책이 있거든. 1960년대 미국 사회를 배경으로 쓰여진 책인데 책이 어렵지 않으니까 그 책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상담하는 학생한테 제가 좋은 책을 추천하는 시크릿 미션을 받았는데 오늘 좋은 책 소개했죠?
죽도록 즐기기.
네, 네.
<laughs> 시크릿 미션 성공!
시크릿 미션 성공! 9년 전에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 부모님은 교육을 못 받았지만 우리 아이들은 본인이 의지가 있고 배우고 싶어 한다면 기꺼이 본인이 할 수 있는, 당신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지원을 하겠다. 이걸 생활철학으로 갖고 계신 분이셨고요. 부모님에 대한 그런 고마움을 늘 느끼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조의금이 어느 정도 일정한 규모로 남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서점이라는 공간을 생각하게 됐었죠. 우리가 사람들과 함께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것을 만든다고 하면 우리 모두의 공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서점을 만들자, 서점이 만들어진 거고요. 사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변화하기 때문에 현재 변하고 있는 아주 긴박한 사회적인 상황에 대한 예민한 촉수를 갖는 것도 학생들이 교육받을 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AI와 관련된 수업이 몇 개 있는데 그 수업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 서점이란 공간은 제가 교수로서 저를 지속적으로 재훈련시키고 재학습시키는 굉장히 소중한 통로이기도 합니다. 저희 대학원생이 하나 아이디어를 줬습니다. 자기가 단골로 가는 칵테일 바에서 요런 칵테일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칵테일을 추천해서 그 칵테일을 마셨는데 정말 자기에게 딱 맞아떨어지는 칵테일이었다예요. 요 단어를 응용해서 사용해 보면 어떨까요? 라는 의견을 제시해 줘서 앞에 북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그걸 북텐더라고 부르자. 저는 가장 좋은 책 추천은 그 사람이 현재 겪고 있는 상황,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그 사람에게 가장 절실한 고민, 이것과 연결되는 책을 추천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니은서점의 북텐더입니다. 지금 중요한 쟁점을 하나 제기해 줬어요. 여러분들 어떤 생각들을 하셨는지 우리 서로 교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질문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은 폐기되거나
도전적인 담론을 제시를.
그런 측면에서 실천을 다루잖아요. 근데.
오늘 굉장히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놀라는 게 있어요. 잠시도 쉴 틈이 없는 빡빡한 일정을 학교에서 보냈는데 이상하게 집에 돌아갈 때는 제가 파김치가 된다기보다 뭔가 에너지를 받아서 집으로 돌아가는 느낌이기도 해요. 그리고 캠퍼스라는 공간은 미래를 꿈꾸는 학생들로 가득 차 있는 곳이잖아요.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갈 수 있는 게 정말 좋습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이 저를 포함해서 우리 아주대학교에 있는 교수님들과 좀 더 심리적인 장벽을 약간 이렇게 해제하는 게 브이로그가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싶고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주말에 니은 서점에 오시면 정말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책에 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 아주대 학생들 대환영입니다. 오늘부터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 하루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저도 집으로 돌아가서 하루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서툴지만 주인공이 되는 그날까지 다음 아주 캠퍼스에서 만나요.